반갑습니다. 머스트 골프 이선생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왜 팔로 치면 안 될까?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팔로 쳐도 됩니다. 그리고 팔로 치는 게 더 쉬워요. 나라는 관점에서는 <laughs> 나라는 관점에서는 근데 우리는 골프라는 관점에서 봐야 되잖아요. 우리가 하고 있는 스포츠가 골프니까요. 그죠? 팔로 쳤을 때는 단점이 뭐냐면요, 우리가 다운스윙을 하는 이 영 점 영육 초밖에 안 걸리는 이 시간 동안 순간적인 페이스 컨트롤을 만들어내야 된단 말이에요. 우리가 팔에 되게 이 작은 근육에 의존을 많이 하면, 왜? 손이라는 예민한 감각기관을 쓰기 때문이에요. 그러면 연습을 많이 해야겠죠. 그게 단점이죠. 연습을 많이 해야 순간적으로 뭔가 페이스의 컨트롤을 만들어내는. 그런데 선수들에 비해서 이제 연습할 시간이 그렇게 넉넉하지 않은 우리 아마추어 분들 같은 경우는 팔로 치는 게 저는 오히려 더 불리하다고 생각을 해요. 진짜 연습 많이 할 수 있는 환경이 아니라면. 근데 팔로 쳤을 때 장점도 있어요. 어떤 장점이 있냐면 조금 더 똑바로 보내기는 좀 쉬워요. 물론 연습을 많이 했다는 가정하에 조금 더 정확도 면에서는 팔로 쓰는 게 더 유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팔로 치는 거의 장점, 내가 편해요. 뭐 복잡한 거 생각할 필요가 없어. 그냥 연습 많이 해가지고 들어서 빵! 얼마나 편해요. <laughs> 그죠? 그런데 당연히 우리가 이 작은 기어를, 그러니까 작은 근육을 쓰는 것보다는 우리가 뭔가 큰 근육을 쓰고 뭔가 이런 큰 기어를 이용하는 게 당연히 비거리 측면에서는 더 많이 날 거잖아요. 골프는 정확도만 필요한 것도 아니고 어느 정도의 비거리도 필요하니까요. 그죠? 그래서 비거리도 어느 정도 충족시키고 정확도 어느 정도 충족시키기 위해서 가성비 좋은 스윙을 해야 되는 거죠. 그럴 때 내가 조금 더 몸을 활용한 가성비 좋은 스윙을 하자, 이 얘기입니다. 나라는 관점에서 봤을 때 우리가 뭔가 이렇게 몸을 많이 써서 하는 스윙은 당연히 어려워요. 접근하기도 되게 어려워요. 그런데 우리가 골프를 어느 정도 치다가 그만둘 것도 아니고 계속 이렇게 계속 잘 치고 싶고, 사람의 욕심이라는 게 그렇잖아요. 내가 이 정도의 수준, 수준에서 머무르고 싶지 않고 계속 성장해 나가고 싶다면 골프라는 관점에서 우리가 스윙을 계속 보자라는 거예요. 나라는 관점이 아니라. 어렵다고 포기하실 거예요? 포기, 포기할 수도 있어요. 어, 어려우면 좀 포기할 수도 있어요. <laughs> 그런데 좀 열심히 하자는 거예요. 조금 더 이렇게 뭔가 팔로 치는 느낌이 아니라 우리가 가성비 좋게 처음에 좀 어려울지라도 좀 이렇게 몸을 많이 활용해서 완전 잘못 맞았는데요. <laughs> 아, 그거 되게 궁금해 하시던데 칠 번 아이언입니다. 우리가 조금 골프라는 관점에서 다가가서 가성비 좋게 좀 스윙을 하자, 이 말입니다. 결론은 팔로 쳐도 되고 몸으로 쳐도 돼요. 내가 편하려면 팔로 치는 게 편하고, 아, 물, 아까 얘기했지만 연습 많이 하면 팔로 치는 것도 되게 나쁜 건 아니에요. 괜찮아요. 근데 몸으로 치는 게 나중, 우리가 나중을 봤을 때 조금 더 가성비가 좋으니까 어렵지만 더 투자를 많이 해보자는 겁니다. 그러면 팔로 치든 몸으로 치든 모두들 화이팅!
Don't wanna sleep in, cause I got something to prove. I gotta take what I hate and finally make a move.